수능특강 라이트 일 강 이 번 목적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까 뭐 일 번에서도 얘기했다시피 목적 문제는 뭐 그렇게 변형으로 잘 나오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부분 어법. 어법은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놨고 그리고 이 단락에 있어서 목적에 해당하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어, 핑크색으로 박스 표시해놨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Dear Mister Diamond, 다이아몬드 씨에게. Four months ago, 사 개월 전에 I purchased a guitar. 나는 기타를 구매했습니다. 당신의 가게에서. I was pleased with the excellent service. 나는 아주 기뻤습니다. 뭐에? 탁월한 서비스에 기뻤고 그리고 am happy. 그러니까 지금 행복합니다. 그 기타에. 그러니까 그 당시 아주 서비스에 만족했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도 기타에 행복하다는 거야. 감사 편지 하려고 적었나? 자, 어쨌든 우리가 어법으로 알아야 되는 거 be pleased with 이렇게 전치사가 with라는 거 숙어처럼 익혀놓도록 하자. 자, 그래서 at the time of purchase 그 구매를 할 때에 I agreed to a purchase price. 나는 팔백 달러라는 구매 가격에 동의했습니다. 자, 뭐를 포함하는? Including tax. 세금을 포함하는. 사실 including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현재 분사인데 거의 요즘은 이제 전치사화 되어가는 현재 분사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전치사로 봐도 무방할 것 같다. 어쨌든 tax, 세금을 포함하니까 능동의 ing가 오게 된다. 자, 그래서 you were offering. 당신은 이자가 없는 할부 계획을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이자 할부 계획을 제안하고 있었고 그리고 I signed up to make eight payments. 나는 서명했습니다. 뭐 하는데? 여덟 번의 지불, 각각 백 달러에 여덟 번의 지불을 하는 것에 서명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그 총액이 was paid in full, 완전히 지불되어질 때까지, 지불되어질 때까지 이렇게 여덟 번 나눠가지고 백 달러로 지불하는 것에 서명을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I've had some unexpected medical bills. 그리고 나는 어떤 예상치 못했던 의료 청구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어? It is difficult. 이래놓고 얘는 가주어 진주어지. 얘는 의미상의 주어. 그것이 어렵다는 거. 뭐가? 내가 백 달러의 그 지불을 하는 것이 다음 사 개월 동안 그러니까 매달 백 달러 지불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갑작스럽게 이제 아마 병원비가 들게 생겼나 봐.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을 하더라도 수식받는 명사가 주어, 그 다음에 수식하는 형용사가 술어. 그래서 의료 청구서가 예기치 못한 거니까 이렇게 피피가 온다는 거. 그리고 어휘적으로도 unexpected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최종적인 이제 목적이 나오지.
Could my payment plan be restructured? 자, 나의 그 지불 계획이 다시 재구성되어질 수 있나요? 해놓고 so that 앞에 콤마 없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지. 내가 여덟 번 많은 그 payments, 오십 달러의 지불을 하기 위해서 그 각 오십 달러의 지불을 팔 개월 동안 하기 위해서 좀 나의 지불 계획이 좀 재조정될 수 있나요? I hope you can help me. 나는 바랍니다. 당신이 나를 도와줄 수 있기를. 자, 그러면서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뭐겠어? 음? 구입한 물건의 지불 계획 조정을 요청하려고 뭐 오 번이었습니다. 그렇게 뭐 까다로운 지문 아니었다. 자, 그러면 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